정부는 비수도권 경제를 활성화하겠다며 전략사업지역 열다섯 곳을 선정했습니다. 경남 창원권 네 곳, 부산, 울산, 광주권 각각 세 곳, 대구, 대전권 각각 한 곳, 이 차 전지와 수소 자동차 등 국가 첨단 산업과 지역 특화 산업 육성을 내세웠습니다. 개발이 제한된 그린벨트 사십이 제곱킬로미터를 풀어주는 파격적인 지원 내용도 담았습니다.
십칠 년 만에 해제할 수 있는 그린벨트 총 면적을 확대합니다. 이를 통해 국가 및 일반 산단, 물류단지, 도시개발 사업 등 국가와 지역의 다양한 전략 사업을 적극 뒷받침하겠습니다.
해당 지역은 새로운 산업을 키우고 확장해 나갈 기회로 평가하고 있습니다. 비수도권 지역의 균형 발전을 꾀한다는 측면에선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만 문제는 환경 훼손과 전북에 미칠 악영향입니다. 여기에 수도권까지 나서 기업들의 이탈을 막기 위한 규제 완화를 정부에 지속적으로 요구하고 있어 전북의 설 자리가 더 위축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.